뚱뚱뚱뚱뚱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
뭔가 유니 센파이는 직접 해봤을 것 같아. 따라 해봤지, 솔직히.
했어.
<laughs>
근데 그거 춤 됐다 어렵잖아.
했는데 존나 못한. 아니 사장님 옆에서 했는데 부끄럽다고 멀리 도망가.
<laughs>
존나 못, 아니 같이 있고 싶지 않다고 도망갔어. 아니 사람들 있는 그 신호등에서 했거든. 약간 자동차 기다리고 있는
그러면은 도망갈 만하지. 하지만 리제는 같이 있어줄 거야, 그치?
갈문. 그치?
나 옆에서 같이 쳤지, 그냥.
<laughs> 난 도망쳤을 거야.
네. 그거 아 타비 그거 쳐봤지?
뭐?
뚜두두 내지 뚜두두라 이라라
아, 그치?
맞아, 저거 쳐.
뿜뿜뿜 <laughs>
쳤지?
맞아.
이라라 뿜뿜뿜 라라라 뿜뿜뿜 I'm a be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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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a best
그거 춤 재밌어. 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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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스
<laughs> 머리 개커.
best.
메스 메스 메스.
뭐? 너도 그다니까!
아니, 유니 센파이 진짜 똑같이 해줘.
너도 그다.
아, 뭐, 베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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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스트.
어, 망치춤이다, 망치춤!
아니 어떻게 보이는 거야?
<laughs>
어떻게 보이는 거야?
개 똑같지, 그냥. 내가 괜히 머리 크다고 한 게 아니라니까.
유니 치부 지울게.
와,
어때?
괜히 벽 깨질 것 같아. 벽 깨진 것 같아. 금 같다, 이거.
잘 보고 있어, 알았지?
응.
응. <laughs> 아, 이런 모션도 생겼구나.
아이, 미쳤네.
멋있다, 윤이야.
와, 이거 좋네.
윤희 센파이.
막 그 현실성 있네.
와. 아, 열심히 집을 지워야지.
<laughs> 아, 이렇게 해야 <laughs> 이게 지어지는구나. 아.
그니까 이 머리가 괜히 큰 게 아니라니까. 몬스터도 이걸로 죽일 수 있겠다. 좀비한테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아.
<laughs>
<laughs>
왜 이렇게 웃어?
응.
말로 잠이 것이야 이라 했는데 넌
슬릭백,
아.
놀리고 뚜뚜루루뚱
슬릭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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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릭백,
아. 아.
쓰리뺑 쓰리뺑 쓰리뺑.
슬릭백, 슬릭백.